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어쩌면 수백 번의 결정을 내립니다. 출근할지 미룰지, 그 사람에게 연락할지 말지, 커피를 한 잔 더 마실지 아니면 오늘은 일찍 잘지. 작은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을 만듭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걸 인식하지 못하죠. 그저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며 하루를 버팁니다. 그게 바로 전술적 사고 tactical thinking입니다. 전술적 사고란 닥친 문제를 그때그때 해결하는 방식이에요. 빠르게 대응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결국 늘 같은 문제를 되풀이합니다. 오늘 불을 껐는데 내일 또 불이 납니다. 오늘 수습했는데 다음 주엔 똑같은 일이 반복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어쩔 수 없잖아. 세상이 원래 그렇지. 하지만 세상은 원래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전략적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초보자와 그랜드마스터의 차이. 체스를 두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초보자는 지금의 한 수를 봅니다. 하지만 그랜드마스터는 이십 수, 삼십 수 뒤의 미래를 봅니다. 그랜드마스터는 현재의 말 한 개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대신 패턴, 위치, 가능성을 계산하죠. 이게 바로 전략적 사고입니다. 전술적 사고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 를 묻습니다. 하지만 전략적 사고는 이 문제가 왜 반복될까? 를 묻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으려면 어떤 시스템이 필요할까? 를 고민하죠. 전략적 사고를 하는 사람은 당장의 답보다 근본적인 구조를 바꿉니다. 이건 아이큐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점의 문제예요. 십 분 후를 볼 것인가, 십 년 후를 볼 것인가. 그 시야의 차이가 인생의 격차를 만듭니다. 나 자신을 경영하라. 기업의 씨이오는 매년 회계감사를 하고 시장 분석을 하고 다음 해의 전략을 세웁니다. 왜냐면 그게 생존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정작 우리는 우리 인생의 씨이오이면서 한 번도 스스로를 감사하거나 분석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자기 자신을 경영해야 합니다. 나의 강점은 무엇인가? 그 강점을 언제 어떻게 쓸 때 최고의 성과가 나는가? 나의 약점은 무엇인가? 그 약점을 숨기지 않고 전략적으로 다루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건 단순한 자기개발이 아닙니다. 자신의 운영체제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성공은 우연이 아닙니다. 성공한 순간마다 분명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그 패턴을 분석하면 다음 성공의 공식이 보입니다. 실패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지금의 전략이 작동하지 않았다는 데이터입니다. 그 데이터를 감정적으로 해석하지 말고 논리적으로 피드백 루프를 만드세요. 그러면 실패는 멈춤이 아니라 성장의 가속기가 됩니다. 비전을 설계하라. 대부분의 사람은 인생을 설계도 없이 짓습니다. 열심히 하면 잘 되겠지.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벽돌을 쌓아도 설계도가 없다면 그건 건물이 아니라 벽이에요. 비전이란 끝에서부터 시작하는 힘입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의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그때 나는 어디에서 어떤 얼굴로 어떤 하루를 살고 있을까? 얼마나 자유롭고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을까? 내가 하는 일은 세상에 어떤 가치를 주고 있을까? 이건 막연한 상상이 아닙니다. 전략적 청사진 strategic blueprint이에요. 그리고 그 청사진에서 거꾸로 계산합니다. 그 목표가 오 년 뒤라면 일 년 뒤에는 어떤 위치에 있어야 할까요? 여섯 개월 뒤엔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이번 달엔 어떤 행동을 시작해야 할까요? 이걸 backcasting 바크캐스팅이라고 합니다. 예측이 아니라 방향 설정입니다. 비전은 지피에스가 아닙니다. 정확한 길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북극성처럼 방향만 제시합니다. 그 방향이 있을 때 수많은 선택의 순간이 명확해집니다. 이건 내 비전과 일치하는가? 이 한 문장이 인생의 소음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방향을 잃지 않게 합니다. 환경을 설계하라. 대부분의 사람은 변화에 실패합니다. 새해가 되면 다짐하죠. 이제부터 매일 운동해야지. 하루 한 시간은 책을 읽자. 하지만 삼 일도 안 가서 흐지부지 됩니다. 그 이유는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환경이 나를 돕지 않기 때문이에요. 전략가들은 환경을 설계합니다. 책을 더 읽고 싶다면 책을 눈앞에 두세요. 핸드폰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세요. 운동을 꾸준히 하고 싶다면 침대 옆에 운동복을 두세요. 좋은 행동을 쉽게, 나쁜 행동을 어렵게 만드는 것, 그게 진짜 전략입니다. 환경은 물리적 공간만이 아닙니다. 디지털 환경, 인간관계 환경, 감정적 환경 모두 포함됩니다. 매일 들어가는 앱, 매일 함께 있는 사람, 하루를 시작할 때 듣는 말. 이 모든 게 여러분의 의식과 행동을 미세하게 조종합니다. 환경을 바꾸면 의지가 필요 없습니다. 좋은 선택이 노력이 아니라 기본값 디폴트이 됩니다. 그때부터 변화는 지속됩니다. 리스크를 다루는 법. 많은 사람들은 리스크를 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리스크를 활용합니다. 리스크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대칭적 리스크, 잃을 수도 얻을 수도 있는 균형형. 비대칭 리스크, 잃을 건 거의 없지만 얻을 건 아주 큰 것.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건 비대칭 리스크입니다. 최악의 경우 시간을 조금 잃을 뿐이지만 최선의 경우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전략적 사고는 리스크를 피하지 않습니다. 대신 리스크를 설계합니다. 플랜 A, B, C를 만들어두고 각 시나리오별로 대응할 수 있도록 포지션을 잡습니다. 이건 단순히 대비가 아닙니다. 리스크를 통해 기회를 창출하는 능력입니다. 바람이 불지 않으면 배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리스크는 바람이에요. 그걸 피하지 말고 방향만 잘 잡으면 됩니다. 학습의 전략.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배울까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전략가는 어떻게 배우는가를 고민합니다. 전략적 학습의 핵심은 연결입니다. 서로 다른 지식이 연결될 때 새로운 패턴이 탄생합니다. 이걸 학습 전이 러닝 트랜스퍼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체스를 배우면 전략적 사고가 자라고, 음악을 배우면 리듬과 패턴 인식이 확장되며, 언어를 배우면 사고의 구조가 달라집니다. 이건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두뇌의 네트워크를 재배선하는 전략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metaskill meta 마이너스 스킬입니다. metaskill은 배우는 법을 배우는 능력입니다. 문제 해결력, 시스템적 사고, 패턴 인식, 창의적 연결력. 이런 능력은 어떤 산업, 어떤 시대에도 통합니다. 배움이 쌓이면 실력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배움의 속도 자체가 빨라집니다. 그게 전략적 학습의 복리 효과입니다. 관계의 전략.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그들은 절대 혼자 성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인간관계는 많음보다 방향이 있습니다. 전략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가 아니라 이 사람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까? 가치를 주는 사람은 결국 연결의 중심이 됩니다. 그 중심에는 정보, 기회, 신뢰가 모이죠. 그리고 진짜 전략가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합니다. 연결의 허브가 되면 세상은 당신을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관계는 거래가 아니라 생태계입니다. 내가 성장하면 내 네트워크도 성장합니다. 내가 쓰러지면 네트워크가 나를 세웁니다. 이건 단순한 인간관계 기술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공 시스템이에요. 시간과 집중의 전략. 모두가 같은 이십사 시간을 갖고 있지만 결과는 극명하게 다릅니다. 그 이유는 시간의 양이 아니라 집중력의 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전략적으로 일하는 사람은 시간을 관리하지 않습니다. 에너지를 관리합니다. 하루 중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 가장 사고가 명료한 순간, 그 시간을 찾아내고 보호하세요. 그 시간을 성역처럼 지키는 사람만이 깊은 성과를 냅니다. 핸드폰을 끄고 알림을 차단하고 몰입의 환경을 미리 설계하세요. 그 한 시간은 당신 인생의 나머지 이십삼 시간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집니다. 집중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삶의 품질을 결정하는 선택입니다. 건강과 에너지. 건강은 인생의 기반이 아니라 모든 전략의 엔진입니다. 에너지가 떨어지면 집중력도 의지도 판단력도 무너집니다. 그러면 아무리 똑똑한 전략도 작동하지 않죠. 전략적으로 사는 사람은 시간보다 에너지를 투자합니다. 수면, 운동, 식사, 회복. 이 네 가지가 인생의 생산성을 좌우합니다. 잠을 줄여 일하는 사람은 결국 집중력을 잃고 창의력을 잃습니다. 건강은 단기 효율의 희생양이 아니라 장기 지속 가능성의 원천이에요. 인생의 디자이너로 살아라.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은 하나로 연결됩니다. 비전이 방향을 만들고 결정이 그 길을 열며 환경이 습관을 형성하고 습관이 결과를 만들고 결과가 다시 비전을 강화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모음이 아닙니다. 성장의 생태계 ecosystem of growth입니다. 전략적 사고는 타고나는 능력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훈련으로 쌓이는 근육입니다.
오늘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단 하나. 눈앞의 문제를 어떻게가 아니라 왜로 바라보세요. 오늘의 선택을 지금이 아니라 오 년 뒤의 나의 시점에서 생각하세요. 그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인생의 플레이어가 아닙니다. 당신은 인생의 디자이너가 됩니다. 인생은 예측하는 게 아니라 설계하는 것입니다. 그 설계도를 그리는 순간 삶은 반응이 아니라 창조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이 채널은 단순히 영상을 보는 공간이 아니라 당신이 전략적으로 사고하고 성장하며 삶을 설계해 나가는 여정에 함께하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한 번의 구독이 당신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인생의 디자이너로 살아가길, 그 여정에 제가 함께하겠습니다.